슬래시 사진 등호 김희성 기자. 기흉으로 긴급 수술을 받은 배우 신현수 29의 드라마 촬영장 복귀가 임박했다. 27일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신현수는 다음 주께 종합편성 채널 채널A 미니시리즈 열두밤 촬영 현장에 복귀할 전망이다. 소속사 윌엔터테인먼트 관계자도 스타뉴스에 신현수가 수술을 잘 마치고 지난주 일요일께 퇴원했다며 지금 몸 건강에는 문제가 없다. 건강을 회복한 신현수는 열두밤 촬영 복귀 시기를 조율하고 있다. 거의 회복한 상태라고 말했다. 지난 12일 첫 방송한 열두밤은 애초 사전 제작으로 진행됐지만 일정이 미뤄짐에 따라 촬영할 분량이 남아있는 상황이다. 신현수는 극중 남자 주인공 차현우 역을 맡아 배우 겸 가수 한승연, 한유경 역과 호흡을 맞춰왔다. 관계자는 정확한 촬영 복귀 시기는 신현수가 SNS를 통해 알리겠다고 회사에 전한 상태라며 아직 미리 찍어둔 분량이 꽤 있어서 빠듯하진 않다고 전했다. 한편 신현수는 지난 19일 기흉 진단을 받고 긴급 수술을 받았다. 윌엔터테인먼트는 당시 공식 입장을 통해 오늘 19일 새벽 신현수가 급하게 병원에 이송이 됐고 기흉 진단을 받게 됐다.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해 금일 간단한 수술을 마쳤으며 현재 안정을 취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어 수술 후 회복 기간이 필요하다는 의사의 소견에 따라 신현수는 금주 예정돼 있던 드라마 촬영 스케줄을 취소하고 충분히 휴식을 취할 예정이라며 몸이 회복된 후에는 드라마 촬영 현장에 복귀해 방송에 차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다.